텅 빈 신발장. 신발장 안에 있어야 할 신발은 보이지 않고 신발이 없어 실내화로 하교를 하는 노자키.
野崎、靴は下駄箱に入れない方がいいんじゃない？
오늘도 노자키는 반 친구들에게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쓰레기 소각장에 버려진 신발을 주우러 가다 바닥에 엎어지는 노자키는 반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습니다. 집 근처에 다다르자 가족들이 밖에서 노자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いた、お姉ちゃん。
하지만 처참해진 몰골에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고
翔ちゃん、翔ちゃん、翔ちゃん。
어제의 일로 노자키의 가족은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하지만
そ れがな ぜうちの生徒がいじめているっていうことになるんですか？
정상적이지 않은 답변이 돌아옵니다.
南先生、はるかもあなたの生徒なんですよ。
うん。
あなたね。
野崎さん、うちは今年で廃校ですよ。こんな大事な時に事を荒立てたくないと思いませんか？
선생님의 무관심이 커질수록 아이들의 장난은 더욱더 심해지고
南先生、野崎さんの机がひどいことになってますよ。って放置かよ。
하지만 이 와중에도 노자키의 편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바.
何くだらないことしてんだよ。お前もさ、いい加減にしろよ。
오전 상담의 일로 아버지는 큰 결심을 합니다.
はるか、あの学校にはもう行くな。この町に越してきたのは父さんの転勤のせいだ。すまなかったな。
ルミ。
노자키가 학교에 나오지 않자 이지메의 대상이 루미로 바뀝니다.
ああ、こっちみんな。相変わらずムカつくにやけっぷり。明日学校来るように野崎説得しな。ダメならまた標的に昇格。
이지메를 당하기 싫으면 노자키를 학교로 데리고 오라는 미션을 받은 루미. 그래서 루미는 노자키의 집으로 향합니다.
本当に熱だったの？
うん。
も、もうい、いいの？
うん。
よかった。
ごめんね。
野崎さん、元気なんでしょ？明日、学校来てよ。出ないと私、こ、こ、こ、困るんだよね。
困る？
困る。困る。
거짓 안부를 묻던 루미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でも、私も学校には。
野崎さんが来ないと、こ、今度は私が被害に遭うじゃない。
결국 노자키를 학교에 데려가지 못한 루미는 노자키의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どうルミ。すっきりした？
그리고 노자키를 미워할 만한 명분을 만들어줍니다.
あんたさ、あの女のこと憎ったらしいとか思わないわけ？どう思ってんのよ。ぶっ殺したい。
한편 노자키는 쇼코와 산책 중에 아이바를 만나게 됩니다.
お姉ちゃん誰？友達？
妹。
うん。野崎翔子です。
この町、なんもないだろ。
相葉くんも転校してきたんだよね。
うん。ばあちゃんがいるから、俺だけこっちに来たんだ。
そっか。
전화기라는 매개체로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눈 두 사람은 나중을 위한 약속도 나눕니다.
春になったら、ミスミソを見に行こ
うん。春になったら。
う。あれ、あいつら。
그때 노자키의 눈을 의심스럽게 하는 장면이 펼쳐지는데 어제의 화재를 일으킨 범인들은 바로 노자키를 따돌렸던 사람들.
バレたらおしまい だね。捕まっちゃう、私たち。
平気平気。誰にも見られてねえし、証拠もねえから。
화재로 가족도 재산도 전부 잃어버린 노자키가 웬일인지 등교를 합니다.
てか昨日のが結構やばいことになっちゃって。
하지만 오랜만에 등교했다고 해서 괴롭힘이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ルミは逃げた。
まあいいよ。あいつキモいし。私らだけでやっちゃおう。
죄책감에 그만두려는 멤버.
野崎さん、お家のこと大変だったよね。私たち。
待って、何言ってんの。私ら関係ないんだから。
이어 타치바나는 노자키에게 무리한 부탁을 합니다.
野崎さ、自殺してくんない？
知花、何やっちゃってんの。
こいつのこの顔、気がついてるよ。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압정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노자키를 찌릅니다.
早く行動に移してくんないかな。
계속되는 무리한 부탁에 노자키는 미리 준비해두었던 것을 꺼내어 반격에 이릅니다. 학폭을 해선 안된다는 교훈을 주는 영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 나름 꽤나 slasher한 영화. 영화 노루귀꽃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